야, 이번에도 조기석 못 나오는 거 아니야? 저번에도 못 나왔는데.
그러게.
아니, 근데 팀이 이기면 좋은 거죠.
그렇지. 가자.
결승 가면 너무 더 좋은 거고, 결승 가면 진짜 더 좋은 거고. 진짜.
제발.
제발 재훈이 형.
가자.
5시 나오는 게 좋은데.
재훈이 형은 위에가 더 좋다 그러던데.
어? 위에가 좋다고 했다고? 그러나 김재훈 위에죠.
나이스.
나이스.
그러니까 심시티.
폴라리스 근데 어디 그 자원 차이 엄청날 텐데 어디가 잘 팔 텐데 기억이 안 나네요. 어디.
왼쪽이 잘 파는 거 아니야?
어, 위가 더 잘 팔걸? 토스?
아, 그래서 위를 선호했구나.
아,
근데 적어도 5시가 잘 파서.
저그가 잘 파는 것 때문에 나도 밑에가 더 좋은 것 같아서.
근데 심시티가 위에가 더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뭐 본인이 편한 건 낫지. 재훈이가 원하는 위치 나왔으니까.
나오는 게 제일 중요하지.
그렇지.
그 재훈이 형이 그 준비한 게 땡내기거든요?
어, 진짜?
11, 11?
아, 뭐 그거 예, 자세히는 모르는데 그냥 땡내기야. 완전 개째는 거.
그러면 좋다. 완전히 빌드 먹자 그냥.
좋다, 좋다. 먹자 그냥.
그냥 구드론만 아니면은 좋아요, 좋아요.
구드론만 아니길 바라야겠네.
바로 뛰면은 들어가지는데 성대가 또 잘 안 뛰거든요.
어허. 오버 찍나? 오버 찍었다.
일단 오버 찍었어요, 일단.
나이스, 나이스.
근데 성대형 이거 좀 특유의 그게 있어. 오버로 probe 안 넣으면 12앞이에요 맨날.
그러면 더 좋은 거 아니야?
어, 그러면 아마 괜찮을 것 같은데.
어, 12합이면 더 압박도 안 받고 좋지.
승률도 2승 2패면 괜찮고요.
그리고 프로리그에서 이제 김성대 선수 이제 현역 시절 때 만났었는데
근데 이 드론이 나가는데?
12합.
아, 뭐 했나? 아, 뭐 했나? 했나?
아, 딴 데다 10이야. 딴 데다 10.
어.
6시 먹나?
어.
개안전빵 하는데 성대? 개안전빵 한 거 아니야 이거?
아, 여기 two gate 서치하고 앞마당 12합 하는 거네.
아, 서치. 아, 이거 개꿀이지. 미네랄 손해봤죠.
개꿀 개꿀.
오케이,
빌드는 일단 좋아 좋아.
빌드는 좋았다.
빌드는 좋았다.
아, 누굴 상대로도 아니고.
아, 이거 12넥 12 12포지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제일 째는 거 아니야 토스가?
최고로 짤 수 있는 거.
그리고 투수 박성준.
야, 재훈이 좋아.
좋아.
스파키스에 그런 선수가 있었어요?
진짜 딱 구풀 이런 것만 아니면 진짜 딱 좋은 상황이네.
대각의 김재훈 가자. 애초부터 대각이에요 폴라리스.
가자 가자 가자.
좋아요.
애초에 대각이라서 제가 김재훈 내보냈죠. 대각의 김재훈.
<laughs>
그렇죠.
대각의 김재훈 가자.
아, 끊긴다.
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끊기지?
어, 왜 이렇게 끊기냐?
왜 끊기는 거야? 너 게임할 때도 뭐 문제 있었어, 윤철아? 혹시?
아니, 게임할 때는 아닌데 이거 봉준이 형 방송 틀어놓으니까
나도 게임할 때 끊기진 않았는데.
한 6만 명 봐서 그런가? 막 채팅
사람이 또 많이 오고 또 서버 문제일 수도 있고.
그게 크죠.
일단 멀티 3시 쪽으로 먹어주는 거 좋다.
저게 좋아? 3시 쪽 먹어주면?
그 연습을 저쪽으로 먹는 걸 많이 했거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역시 연습의 이해운.
네.
오.
연습의 이해운 좋았다.
예.
우리 4강 가서 다 같이 또 열심히 준비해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연습 분위기가 좋았어.
우리 이제.
그치, 그치.
예, 왜냐면 네, 어제 그 개인 방송 도중에 아프리카가 터졌어가지고 좀 약간
나랑 혁진이 형 데뷔해야지. 무프로리그 데뷔해야지.
데뷔해야지.
그치, 데뷔해야지.
기석이 시즌 1에는 데뷔했는데 혁진이가 진짜 데뷔해야지.
안 된답니다. 오늘 터지면 안 되죠.
일단은 히드라 아니다, 히드라 아니다.
저희 팀이 이겼으면 좋겠네요. 이거 딱 잡고 딱 깔끔하게 가면 좋은데.
자, 이러면서 지금 probe가 세 번째
지금 여러분 애결 권혁진인데 애결까지 안 갔으면 좋겠네요.
네?
많이 아껴야 되거든요.
애결 저 아닌가요, 감독님?
어?
저 아닌가요, 애결?
아! 그거 말하면 어떡해 이러고.
죄송합니다.
아, 분위기 좋습니다. 일단 원하는 대로 다 가고 있어요.
괜찮아, 상황 괜찮아.
이게 테크가 엄청 빨라서 그 저그가 생각할 때 corsair가 거의 뭐 한두 마리 많게 느껴지거든요.
게다가 지금 사이버 아직 못 봤거든요.
맞아, 그런 것 같아 지금 사이즈가.
와, 진짜 빠르겠다.
이거 약간 당기지만 않으면은 되겠다.
서치도 하고. 서치도 지금 probe 들어가는 거 되게 좋거든요.
오.
왜냐면 이거 그 입구 막으면 막 lair 취소하고 막 히드라 지어가지고 할 수도 있어가지고 그런 거.
그렇지, 그렇지.
김재훈 Probe shield도 안 깎였어요 지금.
되니까 좋네.
Lair hydra도 있는데 다 보고.
하나 깎였고.
아래쪽 온다 내 거다. 그렇죠.
상황이 나쁘지 않아요.
zealot도
바로 셋이 달리네.
저기 구석 있잖아. 구석에 가면 될 것 같은데.
들어가면 돼, 들어가면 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그냥 들어가.
야,
좋아.
나이스.
하고 싶은 거는 이런 일진력.
와, 인구수 쫙쫙 늘어난다.
스무스하네.
잘 치니까.
오케이, 오케이.
야, 자리 까다롭게 잡은 거.
제가 근데 잘한다고 했는데.
와.
오케이, 잘 싸웠다, 잘 싸웠다.
야.
눈여겨 주시하겠습니다.
오케이.
오, 정찰.
오케이.
오.
이러면 진짜 편하지, 이러면.
일단은
적당한 거죠, 적당한.
야, 정찰 왜 이렇게 잘해?
저글링을 신경을 쓰게 만드는 거 봐야죠.
그렇죠. 멀티태스킹이 좋은 거잖아.
이러면 probe로 overlord 위치도 봐가지고 corsair가 그냥 바로 하도 되거든요.
확실히 맞네요.
그렇죠. 이러면서 corsair dark.
전쟁에서도 그렇고 잘 봐야죠.
아니 진짜 상황 괜찮다.
좋아, 좋아.
지금 hatchery가
일단 저그가 hatchery가 안 늘어나.
그러네. 저기
터져야 되는데.
프로토스 같은
원래 corsair 날라올 때 많으면 6회까지 지어지는데 지금 5회
<laughs> 상황이 너무 좋아요.
민이 형님 어서오세요.
그럼 어떻게 보면 엔트리가 괜찮았네.
잡자.
오케이, overlord 하나 따고.
엔트리 괜찮았네요. 예.
센터 거까지만 따자. 센터 거까지 두 개 따면 진짜 좋거든요, 지금.
그죠?
오.
scourge를 상대로 해서 이제
센터 잡자, 센터.
아, 근데 못 본다.
오, 빼야 돼.
그렇죠. 그러니까 본진 쪽
빼야 돼, 빼야 돼. 이제 빼야 돼.
빼자, 빼자.
와, overlord.
아니, 아니 지금 two가스 확인했어야 되는데.
two가스인 거?
네, two가스를 안
안 파고 있네, two가스를.
테크 차이인 건데.
아, 이거 조금 애매한데. 자꾸 빼, 자꾸 빼, 자꾸 빼자, 자꾸 빼자.
바로 빼야 돼, 바로 빼야 돼, 바로 빼야 돼.
바로 빼야 돼, 바로 빼야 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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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이러면은 출발 자체
오케이, 상황은 지금 베스트거든요, 진짜.
두 마리 잡았다.
와,
아, 진짜 최고의 상황이야. 원래는 두 마리 절대 못 잡거든.
두 마리 원래 못 잡는구나.
한 마리도 못 잡을 때도 있는데.
야,
이러면서 그냥 트리플 꽂거든요, 그냥.
완벽하게 좀 좋게 되면서
다크.
트리플?
아, 다크 멀티?
트리플 그냥 꽂으면 이거 완전 옛날에 이기석 3장 이기석 형 스타일이야. 그 당시 커닥을 이렇게 했거든.
이거 같은 경우는 뭐 그리고 뭐
그래.
99년도에 트리플 지금 꽂았어요.
살려, 살려.
가는 건데.
와.
네.
그래서 잘 모으고 있다.
안 되죠, 예.
이거는 그냥 옵저버예요. 옵저버랑 제
4게이트.
4게이트 일단.
그래도 6개 3렉이 낫지 않나 그래도.
6개 3 히드라 막기 빡세가지고.
아, 이기석 형 랜덤 다 잘했습니다. 소비자 아이디 쓸 때.
4개는 좀 오버하긴 한데.
그래도 6캣 했네, 근데. 6캣 히드라네.
말하고 싶은 게 김재훈 선수가 진짜
그래, 히드라면 6개 멀티 한다 그랬거든.
야, 운동 받았어.
아, 풍성대 컨디션 안 좋다. 저거 놓쳤어.
좋아, 좋아.
와!
오케이, 히드라 봤어. 이러면 6개 멀티 하지, 이러면.
좋아. 근데 너네가 더 빠르다, 화면.
양인이 어서오세요.
자,
이런 것을 좀 이용을 하면서 과감한 김재훈 선수가
좋아요.
오 잡고 다크로 썰잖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잡아, 잡아.
가자, 가자, 가자.
이거 over를 잡고 그냥 쓸어버려, over.
좋아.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좋아요, 지금. 왜?
뭐야?
세 개까지는 왔기 때문에 무리는 안 하네요.
랠리, 랠리.
네.
야, probe 랠리.
Probe 랠리.
괜찮아, over 땄어.
얘가 왜 오죠?
이거는
예.
아, probe.
괜찮아, over 땄어. 지금 over 막히는 거 진짜 크거든요,
얘가 왜
랠리 실제로 starport를 제가 볼 때 100% starport.
저거는.
방 리셋 갈게요. 아, 지금 조금 방송 화면이 느려서 제가 좀 다시.
Templar, templar, templar.
현역 시절에도 김재현 선수가 다 잘하다가 좀 큰 실수들을 많이 했지 않습니까?
자. 지금 혹시 얘들아 corsair가 5시에서 3시로 가고 있니?
네.
그 화면 본 거지? 오케이.
아, corsair.
정말
Corsair.
아, corsair
잘 살려야 돼.
얘 corsair 안 뽑으면
아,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천천히 급하게 할 필요 없어.
천천히 하면 유리해. 천천히 하면 유리해요, 형.
좋아, 좋아.
턴 자체는 너무 좋게 출발했는데 앞마당 쪽에
아, 템.
안돼.
mana 모으고 있던 거야, mana.
아, templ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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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mplar.
어허.
아, 아까워라.
제라툴에 지금
그냥
조금 아쉽긴 하지만 아직도 좋잖아.
Probe 랠리
예, 괜찮아요, 괜찮아.
지금 엄청 좋아요. 지금 천천히 해도 돼요. Dragoon 뽑고 해도 상황 괜찮을 거예요.
그치. 왜냐 overlord도 많이 찢었잖아.
좀 위험하고 8개 늘려서 한 방 갖추고 먹어야겠다.
어쨌든.
근데 재훈이 형이 약간 그냥 질템 뽕 뽑으면서 하던데.
아, 그래?
아, 좀 뽕뽑네 지금.
드랍 좀 천천히 가면서
12시 저거요.
네, 근데 세 번째 멀티
근데 이거 12시 지킬 수 있나?
지킬 수 있어.
아무 의미 없어져 버리기 때문에.
지킬 수 있어. 지킬 수 있어.
그냥 지키겠다. 그냥 지켜. 이거.
성대도 멀티 찍었네. 그냥 압박만 넣는 거네.
아이고 corsair.
아, 안돼, 안돼, 안돼. 이거 잡히면 안 돼.
아, 근데 이거 corsair 잡히면 역배 죽일 텐데 바로.
Corsair 세 마리.
자, 하나 정도 잃었고요.
못 막을 것 같은데 나는.
잘했을 텐데 일단은
나도 이거 위험해
막힌다고?
그리고 김재훈 선수 입장에서는
4 오면 못 막는데 저렇게 찔끔찔끔은 막지.
좀 약간 밀릴 수도 있다는
캐논
자, 재훈아.
이렇게 싸우면 안 되는데? 이렇게 싸우면 안 되는데?
야, 템 점사. 아이고.
아,
아.
아니,
오!
위에 템
하나 더, 한 방 더. 아이고, 한 방 더 하나 있었는데.
아니, 왜 안 죽어?
알 수가 없었어요. 너무 가만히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templar
야야야.
야, 다시 한번 치자.
싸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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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먹자.
좋아. 그래도 뭐 괜찮잖아, 그지?
아니, 이거 히드라 먹으면 그래도 괜찮아요.
잘 내렸네. 아, 이거 이겼다.
히드라 먹으면 괜찮아.
이게 근데 더 깔끔할 수 있었는데 조금 아쉽긴 하네.
네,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좋아, 상황이.
상황은 되게 좋다.
다 따라해봤어요.
Dragoon
우와. 히드라 지금 싸먹히고 있잖아.
다르군요. 예. 왜 아쉬움은 있었고 그
템, 템! 야! 와, 야, 템 점사 왜 이렇게 잘하냐, 김성대.
이건 좀 아프다.
이러면서 지금 lurker까지
템이 없어.
로보 있고.
로보
있어, 옵 있어, 옵 있어.
아니, 이거 진짜로 이겨 있어요, 이거.
아, 이겨있다. 오케이.
옵저버 나왔다.
아, 저거 랠리.
나, zealot 진짜 많다, 근데.
자, 랠리.
저거 그냥 질템으로 zealot으로만 씹어 먹을
zealot으로만 먹을 것 같은데.
Zealot 와라.
zealot 와라, 와라.
Observer, observer.
본진 쪽에도 아까 대기하고
옵저버 어딨니?
이거는 이제 lurker 믿고 들어가는.
옵저버야.
딱 싸우면 돼.
싸우면 돼. 옵저버 오면.
옵저버 왜 안 오니?
옵저가 이미 나와
Templar 기다리고.
지금 막 도착을 했고요.
지금 바로 가야지.
가자.
지금 가자. 지금 가자. Templar 뒤에 왔는데.
하나만 했네.
근데 이거
옵저버 점사 조심.
가자. Observer, observer 컨, 옵저버 컨.
야, 옵저버 컨 왜 안 하니?
무시하고, 무시하고.
그리고 또 zealot을
오바마 아니야?
오바마인데?
잃어버리게 되면
야, 이거 럴커에 좀 긁히는 거는 좀.
그래도 어떤 zealot이
그래도 다 먹었어, 히드라.
아야, 근데 이득이야, 이득이야, 이득이야.
이득이다.
오바마 아니었어. 오바마 아니었어.
제가 봤을 때 지금 피가 아예 없고 이렇게 되면
약간 오바마.
약간
김성대 선수 입장에서는 모든 hatchery에서
깔끔하게 먹을 수 있었는데 아까.
그러게.
아, 조금 긴장하나, 재훈이?
빨피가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러커에 찌지지. 그냥 zealot으로 씹어 먹을 수 있었는데.
얘네 힘 빠진 애들.
근데 이거 다 따라온 것 같다.
이거 좋다.
또 저거가.
이런 거 좋아.
방금 좀 손해 봤지 솔직히.
손해 좀 봤어.
손해지 근데.
방금 손해 좀 많이 봤어. 다 긁히고.
정말 센스 있는 게 두 마리만 던지면서 시간 벌면서.
근데 저그도 되게 뽕 뽑는 상황이라 러커가 안 뜨거든.
그러네.
많이 안 뜨거든.
이거 진짜 이대로 가면 인구수 한 40 벌어져요. 40 더 벌어져요. 한 50 벌어져요.
50 벌어져요.
캐논 좀 더 지어야 될 것 같은데 3대 쪽.
한 5개 박아도 박아야 안전할 것 같아. 왜냐면 점사에서 막 이제 lurker 들어올 수도 있어가지고 지금
옵저버 제발 옵저버.
근데 김성대가 이게 올인.
근데 라군이 너무 느린 거 아니야?
김성대 올인이네 진짜.
자원 많이 남고. 아니 pylon 다 뚫어놨는데 지금 게이트에 병력 못 찍었는데?
야.
pylon 다 뚫어놨는데?
야, 돈이 왜 2,000원이 남아?
아니 왜 안 병력이 안 지켜?
이 자원 다 썼으면은
긴장했다 긴장했다.
이제 찍었어 병력.
긴장했지.
버그 아니겠지 이거?
야, dragoon 언제 나오니? Dragoon 이제 나오나?
이게 대회라서.
야, 이제 나오고 있어요.
조금 위험해 보이네.
템.
본대와 이게 뭔데? 템 쪽이 뭔데?
아니
태훈 괜찮아, 태훈 괜찮아, 태훈 괜찮아. 막았다 막았다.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좋아.
여기서 진짜 천천히 하면 돼요. 저기
이거 드라 한 번만 더 나오고.
이거 드라템 한 번만 모이면 이거 밀 수 있어.
이거 진짜 내가 봐도 너무 좋아 보이는데 토스가?
네, 진짜 좋아요.
한시 먹고
뚫고 나가면서 한시 먹고.
3시 쪽으로 라인 잡고 거기서 전투 일으키면은.
그치. 그러면은 저그 입장에서는 압박 오지게 받고 토스는 멀티할 수 있잖아.
김성대 쌓여있는 병력이 그렇게 많이 없네.
저그가 지금 하이브를 안 가가지고 괜찮아요. 히드라 뽕이랑.
지금 그냥 히드라 뽕이에요.
아, 그러네. 너무 가난하네 저그가.
11게이트.
11게이트라고?
예. 여기로 와주면 먹자.
오, 여기로 와주면.
와, thank you!
Thank you지. 가자.
오.
먹자, 먹자.
끝났다 끝났다. 이거 끝났지.
오, 나이스.
끝났어 끝났어 이거.
개꿀 아니니?
인구 60 차이 나네.
인구수 60.
나요.
인구수 70 차이 나요.
와, 끝났다.
가자, 재훈이 형 가자.
오케이, 뚫고 1시 바로 먹고.
60 차이 납니다. 60 인구수.
9시 준비를 하는데
오케이 오케이. 6시 쪽으로 뭐 돌아가는데?
와, 6시 돌아가면서 9시 멀티 먹고 김재훈.
아, 이거 zealot 찌르면서 정면 가는 거다.
좋다 좋다.
이거
1시 바로. 1시 바로 probe 보내고.
김재훈은 6시 자원줄 그게 그대로.
9시 먹는데?
9시 먹네?
9시 먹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예, 괜찮아요. 먹기만 하면 돼요. 먹기만 하면 돼.
그냥 여기 이 언덕만 잡고 있으면은 저거가
할 게 없겠네.
70 차이 난다.
Observer observer.
어제 병력을 못 돌려.
그러네.
쓰면서.
야, 6시 소수 zealot도 압박이다. 얘네 입장에서.
탈 찍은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야, 탈 찍을 가스 없어.
남겨놨던 미네랄 여기다 다 쓰면 되죠.
저 꽃밭
좋다 좋다.
이렇게 되면 김재훈 선수가
무탈 찍을 가스 없겠네 진짜.
예.
야야야, 재훈아!
lurker 찍을 아, 아!
히어로 재훈! 신경 쓰자! 아하.
반응해.
괜찮아, 인구수.
괜찮아 괜찮아. 히드라 먹어. 히드라 먹어.
먹어.
더 이득이야 더 이득이야.
이득 봤어, 이득 봤어.
1분 지나면 200개 되겠는데 쓰지 않으면?
9시 몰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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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아, 근데 이거 probe가 다 걸릴 것 같은데?
저거 돌아오는 병력 잘 막아야 되는데?
뒷발! 김성대 선수.
뮤탈 찍었다.
뮤탈 떴네?
네. 자,
뮤탈 한 두세 마리 나오고 봐가지고.
저기요.
아, 진짜?
숫자가 너무 많거든요.
야, 근데 유닛이 너무 많아서 그냥.
근데 몇 마리 없어.
압살인데 병력?
그냥 끝난 거 아이가? 근데 이거는.
어쩔 오케이.
오케이,
병력 압살이다 이거. 게임 센스
다크 뽑아라, 다크.
11기 지금 아래쪽도 있으면.
다크 뽑아라, 다크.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이겼어요, 이겼어요.
이겼지?
이겼어요, 이겼어요.
찢어, 찢어!
Storm, storm, storm.
mana 없어.
미멀 쪽 스톰.
이렇게 돌려주게 되면 극단적인 선택을 지금 잘 해준 거죠.
Mana 하나 있는데?
진짜.
심절까지 들어갈지 모르겠습니다. 저그 병력.
여기 날리면 어쨌든 이득 아이가?
hatchery 다 날아가고 있어요.
근데 앞마당 날라가도 이겨요, 앞마당.
그치, 날라가도 이기지.
저거 그냥 다크 몇 개 올 때 뽑아놨어도 막을 텐데.
야, H재훈이 김성대를 잡네?
나이스, 나이스. 막아, 앞마당.
그렇죠.
막았고.
H재훈 찢어!
근데 침착해야 됩니다. 침착해야 돼요.
찌짐이, 찌짐이, 찌짐이!
진짜 침착하게 저거 병력.
이거 먹히면 좀 아프거든요. 이거 싸움 이겨야 돼.
이긴다, 이거 너무 많아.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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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Zealot 개 많다.
재훈이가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나이스! 이겼다!
이겼나? 야, 이건 9시로 돌아가고 멀티가 넥서스 지켰고 이겼다!
좋아, 좋아. 살렸다가 합치고.
템 합치자.
합치고 템만 찍어서 가면 된다.
대떡이다, 대떡이.
대떡이 가자.
또 명당.
명장 가자!
와우, 나이스.
이기면 명장이거든요?
네.
일단 이기면 돼.
가거든요.
그냥 여기서 되는 대로.
와, 좋다. 9시 probe 딱 보내면 완벽한데.
지금 대위
템만 합치자, 템만.
대떡이 가자, 대떡이.
오케이, 템 4템, 오케이.
지금도 아까 잡았던 그 언덕 잡으면은 저것도 아빠.
왜냐면 지금 저그가 two가스고 가스가 곧 마르지 않나?
오케이, 일로와 좀 좋지, 일로와 좀 좋지.
two가스밖에 없어요, 지금.
그렇잖아.
나와요.
핵심은 9시가 아니라 핵심은 9시.
스탑!
12시. 거기서.
지져주네요.
왔다 갔다 하자, 왔다 갔다. 한 방 더 모으자.
그렇지, 왔다 갔다 모아. 9시 멀티 이제 알게 됐구나. 오케이.
아, 토스 035.
아, 근데 035 세다.
오케이.
035이라서.
아, 035 진짜 압박이죠.
히드라 네 방이야.
뭐 드론만 점사하네.
오케이.
다 보고 모든 걸
야, 드점 드론 점사.
드론 없네, 지금.
와, 드론 없는데 드론 점사 대박.
나이스!
오케이, 좋아, 좋아. 12시 조금 위험하다, 12시.
12시 봐라. 12시 날아가면 좀 안 돼, 그거는.
12시, 12시, 12시.
12시?
여기라도 캐논부터 깨놓고.
아, 여기 왜 병력이 없니?
변수 만들 수 있는
Probe만 살려, probe만.
9시 똑같이 가거든요. 일단 김성대는
아, 근데 이거 지옥이야, 지옥. 저그 손해야, 저그 손해.
아, 이거
깨는 그림으로.
네.
병력들이 자리 못 잡았어.
Lurker 잘 죽였다.
그렇죠.
갈무리 갈무리 잘하고.
넥만 안 깨지면 되거든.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이득이야 이득. 오케이 오케이 다 먹었다.
방금 나누는 거 좋았다. 나눠서 다 먹었어요.
민주도
이겼다. 이건 이겼어. 이건 질 수가 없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대떡입니다. 이거 대떡이에요.
근데 김성대
와 이거 영러시 가면 뭘 막냐 저거?
넥서스를 파괴해야 되는 건데.
못 막지, 못 막지.
또 가운데로 온다 또 가운데로 온다. 또 먹자 또 먹자.
또 먹자.
뒷방 온다.
히드라 계속 먹자.
오케이 다크.
네. 요 정도 느낌으로 피해도 아니고.
또 먹자, 또 먹자.
다크.
그리고 lair 지금
다크 다크 쓱쓱.
그쵸. Lair.
야 이거 지옥으로 가는 거거든요 지금 저거.
와.
아 좋아요.
저거 이제 힘들어지죠, 저거 입장에서.
와.
야, 진짜 H제훈 저그전 엄청 잘하네.
이거는 근데 김재훈 선수가
좋다니까요, 진짜.
저그전 잘하네.
움직임 좋아요.
잘 버텼어. 위험할 타이밍 많았는데 잘 버텼어.
아.
9시 probe 많이 붙었나?
아니 근데
오케이 히드라 다 먹었다.
어떤 거 같은데 별로?
근데 질 수가 없을 것 같은데.
9시에 지금 probe 좀 바글바글해 보이는데 미니맵 보니까.
또 이렇게만 만들면 안 지지.
계속 실수 없이 막고 있는 게 원래라면 이제 막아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프로토스가 막으면서 이득을 다 챙기고 있습니다.
그렇죠.
야, 진짜 잘한다.
김재훈 입장에서 거의 됐다 생각하고 있을 거면 유카운트도 막 40 이렇게 벌어지고 있어요.
아 좋다.
김성대 선수도 알고 있어요. 이거는 안 되겠다. 알고 있는데 팀이 위기다 보니까
Probe 그래도 좀 붙었네 9시.
정말 말 그대로 필사적으로 하고 있는.
와, probe 다 뽑아서 붙인 거네.
성대 또 들어온다. 또 먹자 또 먹자. <laughs> 왜 자꾸 절로 와.
이거. 절로 와 좀 thank you 아이가.
모든 뽑고 있는 건데.
아, 이게 이게 자기 생각에도 정면 안 되니까 계속 뒷방 들어오는 것 같은데.
아니 저그가 할 게 없어서 오는 거야 진짜.
할 게 없어가지고.
진짜 할 게 없겠다.
아 이거
갈 데가 없어서 가는 건데.
이거 그냥 갇힌 거 아이가.
언덕에서 병력 좀만 나오면 이거 그냥 먹어.
High Templar! High Templar! 아, 약간
미안 미안.
헛방! High Templar 잡아요, 잡아요. High Templar 잡고 두 마리 잡았어요.
스톱!
미네랄 멀티 깨고 막 이상한 걸 해야 돼요.
스톰도 필요 없다.
12시 12시.
바로 12시로 12시로.
스톱!
12시로.
12시.
여기서 중요한 거는 병력 잡아먹는
깨져도 돼 깨져도 돼.
그러면
여기 넥서스로 넥서스 넥서스.
그러면 넥서스예요.
아니면 일꾼이라도 뭐든
됐어요 이거 됐어요.
Probe 빼는 거 좋아.
넥서스를
와, 김성대 지금 답답해졌어.
거의 경기 포기 분위기거든요, 김성래님.
그렇지. 이거 자원 이제 마르지 않나 저거?
가스 없다 가스 없다 가스 말랐다.
9시 멀티.
이거 저글링밖에 안 나와요.
살려 살려.
앞마당 자원 프로토스 없습니다.
넥 살리나?
와, 질 수가 없다. 진짜.
넥서스 살렸어요!
이겼다.
제제! 이겼다! 이겼습니다! 대떡이 했어요, 여러분! 또 대떡이에요!
대떡이다 나이스.
영단기를 대떡이로 물리쳤습니다. 7대0이에요. 7대0.
와, 지렸다.
지렸다.
히어로 재훈!
야.
세레머니 갈게요.
야, 4강이다, 4강. 와.
4강이다.
진짜 왜 이렇게 잘해?
와.
아, 진짜 왜 이렇게 잘해?
야.
할만하다. 저그 상대로도. 이런 뭐 얘기 나왔었고 우리 김재훈이 그걸
치어리더야.
고맙습니다. 와.